많은 분이 배당금 받으면 15.4% 세금 떼는 건 알지 라고 하십니다. 하지만 은퇴 후 지역가입자가 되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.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이 생기거든요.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급여 소득이 없는 은퇴자가 배당을 받으면 세 가지가 빠져나갑니다. 첫 번째가 배당소득세 15.4%, 두 번째가 건강보험료 약 7.1% 수준, 세 번째가 장기요양보험료 약 0.9%. 이걸 다 합치면 23.4%입니다. 쉽게 말해서 배당금 1,000만 원을 받아도 실제 내 통장에 꽂혀서 진짜 쓸 수 있는 돈은 766만 원뿐이라는 겁니다. 그냥 앉은 자리에서 234만 원이 증발하는 셈이죠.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실 겁니다. 세금은 어쩔 수 없으니까 건보료라도 아껴야겠다. 직장 다니는 배우자나 아들, 딸 밑으로 피부양자로 들어가자. 좋은 전략은 맞습니다. 근데 최근에 건강보험 재정 적자가 심화되면서 피부양자 자격 기준이 강화됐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둬야 할 게 있습니다. 바로 사업소득입니다. 나 사업은 안할건데? 라고 하셔도 끝까지 들으셔야 됩니다. 은퇴하고 시간이 남으니까 돈이라도 좀 벌어보자는 생각으로 가게를 하실 수도 있죠. 이때 사업자 등록을 했다면 단 1원이라도 과세대상 소득이 발생하는 순간 피부양자 자격은 즉시 박탈됩니다. 사업자 등록을 안 했으면 괜찮나요? 프리랜서라도 연 500만 원 넘게 벌면 바로 자격이 박탈됩니다. 특히 가장 조심해야 될 거, 주택임대소득, 즉 월세입니다. 월세는 사업자 등록 여부와 상관없이 아주 엄격하게 사업소득으로 봅니다. 내가 공제 후 임대소득으로 간주될 수 있는 소득이 1원이라도 발생하면 바로 피부양자 자격을 잃게 됩니다.